안녕하세요. 비상금 해결을 도와드리는 지티티켓입니다. 요즘 들어 돈이 급해 비상금 대출을 알아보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아무래도 대출이다 보니 심사 통과가 돼야 대출 진행이 가능하게 되어 있어요. 비상금 대출이라도 심사 통과가 거절되어 이용 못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당장 돈은 급한데 구할 것도 없고 적금을 깨기도 애매할 때 쉽고 간편하게 이용 가능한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소액결제로 모바일 상품권 구매 후 재판매를 통해 현금을 마련하는 것을 휴대폰 소액결제 현금화 서비스라고 해요. 하지만 업체마다 진행 방법이나 수수료율이 조금씩 다르다 보니 정식 허가 업체인지 꼼꼼히 따져가면서 진행하셔야 사기 피해를 예방할 수 있어요. 어떤 업체에서 이용하셔야 되는지 고민하고 계신 분들이 많은데요. 이런 분들을 위해 안전한 거래를 하는 정식업체 지티티켓 이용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검색창에 지티티켓 검색하시면 보다 자세한 정보 확인해 보실 수 있어요. 자주 하는 질문과 공식 홈페이지까지 아래 댓글에 남겨놓을 테니 보시고 편하게 문의주세요. 또한 카톡이나 유선으로 편하게 상담 신청해주셔도 돼요. 지티티켓은 카카오 채널이나 플친은 운영하지 않으니 사기업체에 주의해주세요. 이상으로 소액결제 현금화를 도와드리는 지티티켓이었습니다.